먼저 여러분의 임신을 축하드립니다. 엄마가 되는 경이롭고 설레이는 임신 기간 동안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엽산은 육백에서 팔백 마이크로그램 이상, 비타민 D와 함께 포함된 멀티비타민 제제를 복용하세요. 회나 날음식은 금기가 아니나 주 이 회 정도로 제한합니다. 부부관계, 커피는 십이 주까지는 삼가하시고 십이 주 이후부터는 가능하며 커피는 하루에 한 잔만 드세요. 해외여행은 십이 주까지는 삼가하시고 이후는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체온을 올리는 사우나, 핫팩은 하지 않습니다. 임신 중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은 태아 기형과 연관성이 있어 삼십칠 도 오 부 이상 열이 나시면 우선 병원으로 전화주세요. 파마나 염색은 십육 주 이후에 원하시면 가능합니다. 파스나 레티놀 성분이 포함된 화장품은 임신 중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임신 기간 중 술, 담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신선하고 균형 있는 식사로 한 달에 약 일 킬로그램 정도씩 체중 증가가 권장되며 분만 시까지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 증가를 권장합니다. 건강한 태아와 엄마를 위한 산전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신 초기 내원 시 초음파를 이용하여 정확한 임신 주수, 태아수를 진단하고 포상기 때 자궁의 임신을 감별하며 자궁과 난소를 확인합니다. 초기 혈액 검사로 모체의 건강 상태를 체크합니다. 혈액 검사에는 일반 혈액 검사, 소변 검사, 간염, 매독, 에이즈, 풍진 항체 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임신 십일 주에서 십삼 주 육 일 주수 사이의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정밀 초음파 시 태아 목투명대 검사로 다운 증후군, 터너 증후군, 신경기형 유무를 확인합니다. 일 차 혈액 기형아 검사 이상 또는 삼십오 세 고령 산모분들은 니프티 검사를 시행합니다. 임신 십오 주에서 이십 주 사이에는 산모의 혈액으로 이 차 기형아 검사를 시행하며 다운 증후군이나 에드워드 증후군, 신경관 결손 유무를 선별합니다. 임신 이십 주에서 이십사 주 사이에는 중기정밀 초음파로 태아의 전반적인 구조적 기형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임신 이십사 주에서 이십팔 주 사이에는 임신성 당뇨 검사를 진행합니다. 임신 삼십이 주 이후에는 분만전 검사 및 태아 안녕 검사를 시행하고 출산 준비를 하게 됩니다. 강남 다음 산부인과에서는 대학병원급 초음파 기기로 입체 영상까지 구현해드리며 육천 건 이상의 분만 경험을 가지고 산모분들의 안전하고 정확한 산전검사를 시행해드리고 있습니다.